안녕하세요. 과학사 김호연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3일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5월 13일이고요. 아마 별일이 없었다면 오늘 이제 처음으로 여러분들을 만났어야 하는데 또 역시나 예기치 못한 사건이 또 일어나가지고 다시 또 미뤄지게 돼서 저도 이제 급한 마음에 다시 영상을 이제 올리게 됩니다. 일단 다 마무리를 하고요. 과학 철학 부분 정리합니다라고 앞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2시간 동안은 조금 이제 부드럽게 이제 추가 영상으로 이제 제가 들어가지 않는 추가 영상으로 이제 올려드린 게 무색하리 많지 또 다른 불확정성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진도를 나가게 됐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일단 수업하기 전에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면 그 앞에 영상에 장하석 교수님 특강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코스모스였죠. 코스모스에 관련되는 이제 영상을 이제 드렸는데, 두 개의 영상이 일단 수업과 관련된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안 듣기도 하고 또 이제 약간은 이제 요령 비슷한 것이 생겨서 이제 미리 듣는 친구들도 있고 좀 하는데, 뭐 끝날 때까지는 좀 시간표에 맞춰서 좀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코스모스 관련되는 영상은 계약하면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밑에도 적어놨지만 이제 많이들 안 읽으셨던 것 같아서, 그 원래 이제 BBC에서 만들었던 다큐멘터리를 이제 책으로 출간한 게 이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책이고, 이 책은 이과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그 교양인들이 읽어야 될 필독서로 지금 자리를 잡은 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제 기억에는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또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다시 리메이크를 해서 닐 타이슨인가요? 이제 그분이 나레이션을 하시고 출연을 하시고 이제 새로 이제 만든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 그 영상은 이제 조금 길기 때문에 이제 수업 시간에 같이 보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 온라인 계약 중 이제 뭐 또 다시 얼마나 남았을지 뭐 확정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에 좀 잘 좀 따라와 주시기를 좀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대단원 2단원 고대와 중세 과학 부분 영상으로 먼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말씀드리기 전에 처음에 제가 오리엔테이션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과학사 부분의 대단원 1단원은 과학 철학에 대한 이야기고 그 이후의 단원들은 전부 다 과학 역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타의 다른 이제 역사 과목들, 그러니까 이제 한국사라든지 뭐 여러분 공부하시는 세계사, 동아시아사 뭐 이런 것들하고 같이 치부될까봐 미리 좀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수업하고 있는 이 과학사 부분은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고 어떤 사람이 무엇을 했고를 외우고 암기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정말로 굵직굵직한 사람들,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포퍼라든지 저기 쿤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 조금 알고 계셔야겠지만 그 사람의 이름을 꼭 알아야 된다, 그 사람이 몇 년도에 어느 나라 사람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뒤쪽에, 그러니까 2단원, 대단원 2단원부터 이야기되고 있는 내용들은 굉장히 여러 사람들, 과학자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것들을 제발 부탁드리는데 뭐 밑줄 긋고 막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공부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저는 역사 전공이 아닙니다. 과학 전공이고요. 그 중에서도 지엽적으로 생명과학만 할 줄 알아요. 그런데 교양 차원에서 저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학사적인 차원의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 과학의 흐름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걸 이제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만들어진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학습에 있어서 막 밑줄 긋고 외우고 뭐 이건 나올까 저건 함정에 들어갈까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큰 흐름으로 조금 봐주셨으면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2단원부터 끝까지 내용은 마음만 먹으면 1시간 안에도 끝낼 수 있어요. 그냥 흐름만 쭉 이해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1년 동안 우리가 만나야 되니까 이 부분들을 조금 자연스럽게 그리고 조금 편하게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그 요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4차 산업혁명이잖아요. 그럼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왜 필연적으로 등장해야 하는지, 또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 혹은 시사 이슈 같은 거, 뭐 코로나19에 대해서도 조금 자세히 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그 중에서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 객관화할 수 있는 내용만 시험 문제로 등장을 한다. 이렇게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세부 내용, 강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요, 주제 네 번째고요. 여러분 교과서로 이제 내용으로는 이제 34페이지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고대 과학이라는 거야. 고대 과학. 당연히 이제 시간 순서로 나누면 고대, 중세, 근대, 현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고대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것도 역시 제목만 놓고 보면 조금 불만스러운 점이 있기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대라고 하는 게 언제를 고대라고 하는가? 무슨 말씀이냐? 뭐 여러분이 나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고대 문명, 4대 문명 또는 6대 문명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오늘 말씀드릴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외에도 뭐 인더스 문명이라든지 황하 문명, 그리고 아메리카 쪽에 있는 뭐 잉카 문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메소포타미아하고 이집트의 과학 문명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처음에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다른 문명들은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느냐? 그건 아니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고대, 중세, 그리고 이제 근대, 현대까지의 과학사에서 다루어지는 내용들은 어찌 보면 전 인류적 과학사라기보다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전 인류적인 과학사라기보다는 서양 과학사를 위주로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왜 그래요? 왜 동양 과학이나 저 아메리카 과학이나 이런 쪽은 안 하나요? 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야. 네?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지금 전까지는 모든 과학의 중심은 어디였어요? 이제 결국엔 서양이었잖아. 그러면 과학의 중심이 서양이었으면 과학사를 연구하는 곳의 중심, 메인 스테이지도 역시 서양이 되겠죠. 그래서 서양 과학사에 해당하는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시면, 일단은 내용은 35페이지부터 37페이지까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요, 그냥 그런 내용이 있었구나 라고 쭉 그냥 훑어만 보셔도 상관은 없어. 자, 중요한 부분만 판서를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일단은 메소포타미아 문명 먼저 얘기를 할게요. 자, 이게 먼저 나오는 이유는 얘보다 조금 빨라서 그런 거야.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부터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어딥니까?
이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이 두 개의 큰 강 사이라는 뜻이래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라비아 반도 위쪽에 보면 이라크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그 이라크 근처래요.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인가요? 그 두 강 사이에 굉장히 비옥한 땅이 있대요. 지금은 사막 지역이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기후가 지금이랑 조금은 달랐을 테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강 두 개를 끼고 있으니 어때요? 굉장히 이제 비옥하니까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모여들고 농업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했겠죠. 자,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 지역에 이제 문명이 발달을 하고 그 문명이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하면 저도 이제 얄팍한 세계사 지식으로 한 번쯤은 들어본 게 지구리트라는 거죠. 지구라트인가요? 네, 지구라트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그 함무라비 법전 들어보셨을 거야. 혹시 함무라비 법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 말은 들어보셨을 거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죠? 그래서 굉장히 중앙집권적인 사회였고 농업이 활발했던 사회였던 이제 그런 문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집트 문명이라는데, 이집트는 지금의 이집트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이집트는 그냥 북아프리카의 이제 조그만한 나라, 뭐 땅덩어리는 크지만 그 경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나라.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저기 뭡니까, 그 이슬람의 봄인가요? 그래서 민주화 운동의 출발점이 됐던 나라. 다시 군부 세력이 이제 지배하게 됐지만 어쨌든 그 고대 이집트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강한 국가였죠. 나일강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강을 기준으로 놓고 그 강의 주변에 만들어졌던 문명이 이집트 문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마찬가지로 농업이 굉장히 발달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강한 왕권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 됐건 간에 우리 교재에서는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하고 이집트 문명을 좀 이제 한꺼번에 다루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저도 뭐 굳이 구분하진 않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두 개의 문명의 기본적인 특징을 한번 보자고요. 기본적인 특징. 일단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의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공통점은 둘 다 굉장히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메소포타미아 같은 경우에는 뭐 왕의 이름들은 뭘 다 열거하긴 그렇지만 함무라비라고 하는 사람으로 대표되는 이제 강한 왕, 그리고 그 왕을 중심으로 해서 중앙 집권적인 사회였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이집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파라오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파라오는 신의 경지에 이르렀죠. 그래서 거의 죽으면 이제 별이 된다, 뭐 그런 말을 할 정도로 강력한 왕권 시대였다, 왕권 사회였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그럼 이렇게 왕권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파생되는 이제 과학적인 측면에서의 현상은 뭐냐? 과학자의 이름이 없다는 거죠. 가만히 보시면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 특히 이제 뭐 이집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피라미드 같은 거 되게 많이 보셨잖아. 그럼 피라미드 같은 거 보면 피라미드 누가 지었는지 그 이름 알 수 있어요? 굉장히 기하학적으로 아름다운 건물, 그 대형 건물들을 만들어내면서도, 그리고 많은 이제 문서들을 만들어내면서도 그 안에 들어있는 유명한 어떤 철학자나 과학자의 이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에 무슨 말이냐? 왕 밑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무명성이 있다는 거야. 그런 것들이 이제 첫 번째 특징이 될 수 있고, 두 번째 특징은 결국에는 이제 농업사회였다는 거죠. 그래서 농업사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을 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특징이 될 수 있고, 이제 그걸 이제 우리 교과서상으로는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두 문명 다 학문이, 특히 이제 과학이 발전을 했는데 그 과학 중에서도 수학이 발달을 했다. 수학 중에서도 역시 실용적인 수학이 굉장히 발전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메소포타미아는 이 60진법이라고 하는 걸 사용을 했대요. 우리는 10진법을 사용을 하잖아요. 뭐 구체적으로 할 필요는 없겠지만 우리는 10진법을 사용을 하고요. 뭐 컴퓨터는 이진법을 사용을 하잖아요. 0과 1, 두 개의 데이터로, 두 개의 정보로 데이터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일을 하는데, 천문학 쪽이 발전을 해서 1년의 주기를 이제 12조각으로 쪼갭니다. 그래서 12조각을 어떻게 했느냐? 일단은 뭐 달을 보고 이제 달이 차오르는 걸 가지고 확인을 하고요. 음력 같은 게 발전을 했겠지. 그 다음에 황도 12궁이라는 게 있어요. 뭐 지구과학 하는 친구들 이제 들어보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그 별자리 운세 같은 걸로 들어보셨겠네. 그래서 이제 황도 12궁 같은 걸 이제 관측을 하면서 1년이 12조각으로 쪼개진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12조각을 환원해서 60진법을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아직도 60진법이 남아있는 우리 실생활의 모습들이 있죠. 뭡니까? 시계 같은 거. 시계 보면 이제 60초, 60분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리고 하루는 12시간, 12시간 해서 24시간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게 이제 얘네들의 흔적인 것 같아요. 60진법.
그 다음에 이집트는 이제 십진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십진법을 사용을 하면서 이집트는 또 놀라운 게 달력을 이제 만들어내게 되죠. 달력을. 그리고 또 실용적인 수학을 측면에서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메소포타미아는 굉장히 그 수확량, 그 농산물의 수확량을 정량적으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그래요. 그래서 뭐 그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쐐기 문자 같은 걸 사용을 해서 그 농산물의 이제 수량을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에 사용되는 뭐 흙이라든지 모래라든지 그런 것들의 양을 또 이제 단위를 만들어서 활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집트도 거대 기구를 사용을 해서 이집트의 그 피라미드를 만들면서 역시 기하학적인 수학이 많이 발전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뭐 조금 어렵게 하면 이 녀석들은 대수학이 발전을 했고 얘는 기하학이 발전을 했대. 근데 뭐 그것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부 다 어때? 수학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수학이 발전을 했다. 근데 그 수학은 뭐 형이상학적인 고차원적인 그런 수학이 아니라 물론 약간의 2차 방정식 정도는 했다고 합니다만은 그런 수학이 아니라 지극히 먹고 살기 위한 것 그리고 건물을 짓기 위한 것 정도의 실용적인 수학이 발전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잠깐 말씀이 나왔던 것 같은데 천문학도 자연스럽게 발전하게 됩니다. 천문학도 발전하게 됩니다. 왜 그러겠어요? 역시 이제 농사를 기반으로 하는 두 개의 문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떤 강이, 그러니까 뭐 나일강 같은 경우 생각해 보시면 나일강이 범람해가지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고 다시 건기가 되면 쭈그러들면 그곳에서 농사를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언제 범람하고 언제 쪼그라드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우연치 않게 하늘의 별자리가 무엇이 되면 범람을 하더라라고 보였던 거죠. 그래서 1000년, 2000년, 특히 이제 이집트 경우에는 3000년 정도의 이제 시간을 보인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긴 역사 속에서 많은 천문학 관측 자료들을 모으게 됐고 그것을 기반으로 천문학이 발전을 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천문학의 시작은 점성술 같은 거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점성술이 이제 데이터들이 축적이 되면서 점점 맞아 들어가고 뭐 일식이나 월식이나 어떤 별의 운동 같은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게 천문학이다. 그래서 천문학이 발전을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두 개의 문명의 또 다른 공통점이 이제 의학이 발전을 했다는 거야.
수학, 천문학, 그리고 이제 의학까지 발전을 했다는 거야. 의학이 발전할 수 있는 이유는 이거 생각하시면 금방 될 것 같아. 여러분, 피라미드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미라가 들어있죠. 이 미라라고 하는 녀석을 어떻게 만드는지만 알면 될 것 같아. 미라 어떻게 만듭니까? 그러니까 시체가 있으면 파라오가 죽거나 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내장들을 꺼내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부패하지 않도록 이제 화학 물질들을 집어넣고 이제 뭐 여러분 뭐 영화 같은 데서 보시는 이제 붕대 같은 걸로 이렇게 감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미라를 만드는 사람들이 미라를 만드는 과정에서 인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잠깐 치환해 보면 우리나라는 되게 의학이 느리게 발전을 한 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현대적 관점에서의 의학이 느리게 발전을 한 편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유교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럼 유교 문화 중에서 뭐 이게 정말 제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부모님이 주신 머리카락 하나도 소중히 한다. 그럼 결국에 어떤 사람이 어디가 아프다고 해서 칼로 몸을 째가지고 그 안을 들여다본다라고 하는 건 이건 이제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반면에 이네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미라 같은 것들을 만들면서 인체의 구조라든지 근육의 형성이라든지 그리고 내장기관의 배치라든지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에 대한 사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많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의학이 자연스럽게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메소포타미아 같은 경우도 의학은 되게 발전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요 사람들은 이제 치료제를 만드는 데까지 어떤 약초를 가지고 그 약초가 효능이 있는지에 대한 치료제를 만드는 것까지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의 문명은 고대 과학의 시작점이 됐던 거고, 이 고대 과학의 시작은 결국에는 100% 실용에 의해서 시작이 되게 되었다. 실용적인 관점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게 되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정리하면 건축물을 만들기 위한, 그리고 어떤 농작물의 수를 세기 위한 실용적인, 지극히 실용적인 수학이 태동하게 되었고, 역시 마찬가지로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하늘을 보는 천문학이 발전을 하게 되었고, 이 미라를 보면서 의학이 발전을 하게 되었다. 요 정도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 하나만 더 욕심을 내면 이 의학이 발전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생물학과 화학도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생물학과 화학의 아주 기본적인 그리고 원시적인 시작을 엿볼 수 있다. 어떤 육종의 모습이란 그 식물과 식물 사이의 육종의 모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약초를 이용해서 약을 만들어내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 요 대단원 2단원 뒤쪽에 대단 2단원부터 나와 있는 요 이야기들은 지엽적인 내용들이 되게 많으니까 이것들을 막 열심히 공부하시고 밑줄 긋고 암기하시고 그럴 거 절대 아닙니다. 수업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돼. 다시 수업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돼. 시험 문제도 딱 이 범위에서 더 벗어나지는 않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큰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대 과학의 시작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